아, 집에 이제 나머지 세 마리를 어미닭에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미닭이 몰래 몰래 넣어야 되기 때문에 시선을 이렇게 딴 데 분산시켜야 되는데, 꼬꼬 꼬꼬. 자, 던졌습니다.
왜 터져요?
아니, 이제 왜냐, 어미 모르게, 어미가 알아보면은 지 새끼 아니다 싶어가지고 쫓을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어미가 안 볼 때 부탁해가지고. 안 쫓지? 안 쫓, 안 쫓지? 안 그러면 쫓아본대. 자기 새끼 아니면. 호야.
응, 저요.
자, 마지막 병아리입니다. 자, 마지막 병아리.
던져.
던지는 이유는 기존에 있던 병아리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어느 병아리가 지금 던진 병아리인지 어미 닭이 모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아, 잔인, 잔인? 뭐 저렇게 던져도 병아리 뭐 죽진 않거든요. 예. 이렇게 던졌습니다. 와, 병아리들 요번 주가 좀 추웠는데 다 잘 살았네요. 와, 자, 이렇게 들어가봐라. 이렇게. 그렇지. 엄마 품속에 들어가봐라. 옳지. 이로써 이제, 어, 총 열, 뭐, 일곱 마리 정도 되겠습니까? 그 정도 되나? 몇 마리인지 모르겠네. 대리모 암탉 품에 병아리들이 이제 들어갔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마침 요 대리모 하는 요 암탉이 알을 품고 있어서 부화된 병아리들을 넣어줄 수가 있었거든요. 안 그러면 뭐 못 넣어줬죠.